할렐루야. 이천이십 년 삼월 이십일일 토요일 아침입니다. 찬송가 육백십칠 장 부르시면서 예배 시작하겠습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 맘과 정성 다하여 놀라우신 주님의 크신 능력 찬양하리라. 주님을 찬양합니다. 내 맘과 정성 다하여 주 안에서 언제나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주 안에서 언제나 기뻐하리라. 할렐루야.
다 함께 조용한 기도 드리시겠습니다. 그는 보이지 아니하는 하나님의 형상이시요 모든 피조물보다 먼저 나신 이시니 만물이 그에게서 창조되되 하늘과 땅에서 보이는 것들과 보이지 않는 것들과 혹은 왕권들이나 주권들이나 통치자들이나 권세들이나 만물이 다 그로 말미암고 그를 위하여 창조되었고 또한 그가 만물보다 먼저 계시고 만물이 그 안에서 함께 섰느니라. 아멘. 사랑과 긍휼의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새날을 허락하여 주셔서 사모하는 마음으로 영상 예배 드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장기화되는 질병으로 인하여 온 나라와 세계가 위축되고 두려워하는 가운데 있으니 오늘 이 예배를 통하여 참된 평안과 소망을 더하여 주시고 간절한 마음으로 중보할 때 시간과 공간 너머 역사하시는 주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영적 안목 더하여 주옵소서. 예배드리는 이 시간 우리 몸과 마음도 정결하게 하여 주님 제단에 나아가오니 이곳에 임재하여 주셔서 이 예배를 열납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원하옵나이다. 아멘. 다 함께 찬송가 사백삼십 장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주와 같이 길 가는 것 즐거운 일 아닌가. 우리 주님 걸어가신 발자취를 밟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어린아이 같은 우리 미련하고 약하나 주의 손에 이끌리어 생명길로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꽃이 피는 들판이나 험한 골짜기라도 주가 인도하는 대로 주와 같이 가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옛 선지자 에녹같이 우리들도 천국에 들려 올라갈 때까지 주와 같이 걷겠네. 한 걸음 한 걸음 주 예수와 함께 날마다 날마다 우리 걸어가리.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빛이 어두움에 비추되 어두움이 깨닫지 못하더라. 하나님께로부터 보내심을 받은 사람이 있으니 그의 이름은 요한이라. 그가 증언하러 왔으니 곧 빛에 대하여 증언하고 모든 사람이 자기로 말미암아 믿게 하려 함이라. 그는 이 빛이 아니요 이 빛에 대하여 증언하러 온 자라. 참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아멘. 인사 나누시겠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믿음의 제단을 쌓기 위하여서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여러분 모두에게 그리스도 예수의 은혜와 평강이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성서 일과에 따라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모든 믿음의 시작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영성가 이블린 언더힐은 토마스 켐피스, 성 어거스틴, 아빌라의 테레사, 십자가의 성 요한과 같은 이 영적 거인들의 기도를 모아서 선집으로 펴, 펴냈습니다. 아, 그러면서 기도서 첫 머리를 무슨 기도로 장식할지 곰곰이 생각했습니다. 숱한 후보작들을 두고 고심한 끝에 마침내 마음에 드는 기도문을 정하곤 제목을 다음처럼 정했습니다. 모든 기도의 시작. 도대체 무슨 기도문이기에 제목이 이렇게 거창할까라는 생각에 그 페이지를 펼쳐서 내용을 읽어봤더니 이 궁금증을 자아내는 기도문, 모든 기도의 시작의 내용은 이렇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아, 그렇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이 익히 잘 알고 있는 마태복음 육 장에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님의 기도입니다. 이 엮은이 이블린의 의도대로라면 주님의 기도야말로 기도 드리는 이에게 있어서 가장 좋은 기준이고 출발점이 된다는 겁니다. 따라서 기도문의 제목과 그 내용 사이에는 주님과 더욱 친밀하게 교제할 수 있기를 간구합시다 라는 권면의 내용이 기재되어 있습니다.
이처럼 진정한 기도를 드리려는 사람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주님과의 친밀한 관계 형성입니다. 그런 점에서 주님의 기도는 예수님께서 직접 가르쳐 주신 까닭에 하나님 아버지께 더욱 가깝고 친근하게 다가서도록 인도해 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만일 저와 여러분이 예수님께서 정확히 어떤 분이신지 모른다면 도대체 예수님이 어떻게 하나님께 다가설 수 있도록 그 친밀한 관계로 이끌어 주실 수 있는지 궁금해질 수밖에 없을 겁니다. 이와 같은 질문에 답하기라도 하듯이 이 요한복음 전체의 내용은 예수님 시대에 있었던 유대인들이 이 예수님을 메시아로 인정하지 않았던 그 완악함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그리하여 예수님과의 논쟁하는 일들이 비일비재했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한복음의 저자인 이 요한은 자신의 별칭, 이 사랑의 사도라는 별칭에 걸맞게 예수님과 다투었던 그 유대인들 역시 구원받아야 할 귀한 영혼으로 바라보았습니다. 요한은 자신을 일컬어서 예수님께서 사랑하시는 제자였다라고 여러 번 회상했는데요. 예수님으로부터 받았던 은혜를 평생 잊지 않은 까닭입니다. 스승의 사랑에 보답이라도 하려는 듯이 요한은 사랑의 마음을 듬뿍 담아서 우리가 알고 있는 복음서와 서신서를 기록했습니다. 지금은 비록 아직 유대인들이 자기의 안위만을 위한 탓에 하나님도 알아보지 못하고 므리바에서 다퉜던 자신들의 선조들과 같이 죄의 전철을 밟고 있지만, 요한의 눈에 예수님은 잃어버린 그 한 영혼을 구원하시기 위해 우리 곁에 찾아오신 하나님이신 겁니다. 이러한 관점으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 이 요한복음 일 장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며 어떻게 하나님과 우리 사이의 중재자 역할을 하실 수 있는지 증언해주는 아주 중요한 본문인 거죠. 오늘 설교 본문 제목과 같이 모든 믿음의 시작, 다소 거창할 수 있지만 예수님이 바로 우리 모든 믿음의 시작이 되어준다는 사실을 오늘 이 본문이 어떻게 증언하고 있는가 저와 여러분이 살펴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영성가 이블린의 의도한 대로 모든 기도의 시작은 주님의 기도였듯이 저와 여러분의 그 믿음의 근원이 왜 예수님이 되셔야 하는지 깨닫게 되시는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렇다면 우리 믿음의 기초를 다져줄 예수님에 대해 알기 위해서 본문이 전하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우선 본문 요한복음 일 장 일 절부터 구 절에 등장하는 그 여러 가지 단어나 이 구절들을 각각 개별적으로 곱씹어 살펴보아도 참으로 이해하기 어려운 내용들이 등장합니다. 뭐 단어를 보면 태초라는 단어, 하나님 또는 말씀, 생명, 빛, 이 중에서 어느 것 하나 우리가 자명하게 설명할 수 있는 개념이 없습니다. 뭐 과학적으로 연구가 활발하게 이루어졌던 이 빛에 대해서도 현대 물리학은 이 빛이 입자와 파동이라고 하는 이중적인 속성을 가지고 있을 뿐 어떻게 그러한 속성을 지니고 있는지 그 명확한 실체를 명쾌하게 설명하지 못합니다. 또한 생명공학의 발달로 이 생명에 대해서 유전자 지도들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생명에 대한 연장이나 복제 이런 것들이 현실화된 것은 사실입니다만, 이러한 생명 역시 어떻게 만들어지게 됐는지에 대해서는 아직까지는 미답의 영역인 것이죠. 또한 오늘 본문 이 요한복음이 창세기 일 장에 대한 주석이라는 점에서도 난해한 데에 한 몫을 더하고 있습니다. 창세기 일 장은 아시는 바와 같이 이 만물의 기원, 그 신비로운 창조에 대한 기사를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아주 난해한데요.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내용을 보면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아주 짧은 말로 이 창조에 대해서 진술하고 있습니다. 이 창조에 대해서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은 하나님의 시간을 다루는 관점에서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 하나님의 시간에 대해서는 지난 수요 예배 때 말씀을 드렸습니다. 하나님의 시간은 요한복음에서는 두 가지 단어로 설명이 되었다고 말씀드렸는데, 카이로스라고 하는 단어와 호라라고 하는 단어로 하나님의 시간을 요한이 쓰고 있죠. 간략하게 제가 다시 설명을 드린다면 이 호라라는 단어는 하나님의 예정된 시간으로 우주적이고 영원한 속성을 지니고 있습니다. 예정되어 있다라는 말에서 저와 여러분이 짐작할 수 있듯이 변하지 않는 이 완벽한 시간에 가깝지요. 반면 카이로스의 시간은 호라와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시간이지만 이 특별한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기회와 가능성을 내포하고 있는, 즉 그 시간표를 변화시킬 수 있는 그런 때를 의미합니다. 얼마든지 목적을 성취하기 위해서 가장 좋은 그 상황과 기회, 가능성의 타이밍을 포착하여서 선택하는 시간을 말합니다.
지난 수요일에 말씀을 잠깐 참고적으로 말씀드리면, 예수님께서 그 유대인들의 그 영적 안목을 열어주셔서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 예수님의 예정된 시간은 유월절이었지만 그 유월절이 아닌 초막절에, 그것도 중반에 예루살렘에 오르셔서 유대인들의 그 영적인 안목을 활짝 열어주셨던 것이 바로 카이로스의 시간이었죠. 어찌됐든 간에 그 하나님의 시간적 관점에서 창세기 일 장 일 절의 창조에 대해서 요한복음은 설명을 해주고 있는데요. 먼저 크게 세 가지 부분으로 창세 이전과 또 창조의 그때, 그리고 창세 이후 세 부분으로 나눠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내용인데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으니 이 말씀은 곧 하나님이시니라. 그가 태초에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만물이 그로 말미암아 지은 바 되었으니 지은 것이 하나도 그가 없이는 된 것이 없느니라. 아멘. 방금 읽으셨던 요한복음 일 장 일 절에서 삼 절까지의 내용에서 중요한 것은 이 태초라고 하는 창세 이전의 시간에도 또한 만물을 지으신 그 창조의 순간에도 그리고 창조 이후의 시간에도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말씀이 있었다는 겁니다. 이 말씀이 세상을 지으셨으며 세상을 짓기 전이나 후나 늘 계셨다는 것이 중요한 내용이죠. 이와 같은 성경의 내용이 의미하는 교훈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바로 예수님은 하나님과 유일하게 친밀하신 분이라는 겁니다. 창세 이전이나 창세 때나 또 창세 이후에도 주님은 늘 말씀으로 하나님과 함께 계셨다고 성경이 증언하면서 하나님과 예수님의 관계가 아주 친밀하다는 것을 오늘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 거죠. 메시아를 고대하던 유대인들 역시 창조 기사를 알았고 하나님에 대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익히 들었습니다. 아, 그들 역시 창조에 대해서 아주 신비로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있었고 그런 신비로운 감정들은 막연하거나 때로는 맹목적인 확신으로 믿음을 형성했습니다. 아, 그런 까닭에 유대인들은 메시아이신 예수님을 목전에서 보고도 또 예수님의 가르침을 접하고서 놀랐지만 예수님의 출신지라던가 예수님의 학식 등을 고려해서 그들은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만일 하나님과 가장 가깝고 친밀한 분이시라는 것을 유대인들이 알았더라면 아마 예수님을 구주로 고백하고 주님을 따랐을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본문은 믿음의 눈이 닫힌 자를 향해서 예수님이 창세 이전과 이후 그리고 창조 때에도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분이시고 유일하게 하나님과 친밀하신 분이시라는 것을 아주 힘주어서 강조하는 거죠. 이러한 영적인 안목이 없다면 결국 목전에서 하나님을 뵙고도 대적하는 불신앙을 갖게 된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하나님과 함께 계심으로 유일하게 친밀하신 분께서 저와 여러분, 우리 곁에 찾아오셨음을 믿을 때, 또 예수님을 바로 알고 구주로 고백할 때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 그 임마누엘이 바로 그런 의미가 아닐까요? 영원의 시간을 뚫고 우리 곁에 오신 하나님, 우리와 하나님이 늘 함께 하고 계신다는 그 임마누엘이 바로 이와 같은 내용을 의미하고 있는 거죠. 두 번째로 말씀이신 하나님께서 영원에서부터 우리 곁에 육신을 입고 찾아오셨음을 저와 여러분이 믿음으로 바라보려면 예수님은 바로 생명의 근원이심을 알아야 합니다. 이를 다른 말로 표현한다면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그 말씀의 본질은 생명이라는 겁니다. 오늘 본문 사 절의 말씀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 안에 생명이 있었으니 이 생명은 사람들의 빛이라. 아멘. 창세기 일 장이나 요한복음 일 장은 이 생명을 배태하고 있는 그 말씀이 세상 만물을 창조하셨다고 증언합니다. 초막절 명절을 지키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오르셨던 그 예수님과 유대인들은 이 안식일에 관해서 논쟁을 했는데 그 장면을 한번 떠올려 보시기 바랍니다. 유대인들은 안식일에 모세의 율법을 따라서 할례는 행하면서도 예수님께서 생명을 살리시기 위하여 병 고치는 일들에 대해서는 아주 극렬하게 저항했습니다. 자기 형편과 입장에 따라서 안식일을 준수하는 그 유대인들의 태도는 예수님 보실 때에는 공의롭지 못한 모습이었습니다. 믿음과 삶에서 공의롭지 못한 이유를 성경은 마음이 완악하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이 완악한 마음이 공의롭지 못한 삶으로 이어진 근본적인 원인은 바로 그 하나님의 말씀의 본질이 생명임을 인지하지 못한 까닭이겠죠.
하나님께서 흙으로 인간을 지으시고 생기의 코를 불어넣으셔서 생명이 되었던 것처럼 이 생명의 능력이 저와 여러분의 그 영적인 눈을 뜨게 하는 것입니다. 생명을 귀하게 여길 때에 말씀의 본질이 생명임을 우리가 깨닫고 또 생명을 존귀하게 여길 때에 생명의 능력으로 우리의 그 믿음의 눈이 활짝 열리게 되는 것이죠. 이와 같은 말씀을 요약하면 이 말씀이신 예수님은 영원의 시간에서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또 구원의 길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이 카이로스의 시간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구원자이신 예수님을 온 마음으로 영접하기 원하신다면 그 말씀의 본질이 생명임을 깨닫고 생명의 역사를 이루어야 합니다. 생명이라는 씨앗을 담고 있는 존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라보면서 존귀하게 여길 때 우리가 생명의 능력 덧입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지금 저와 여러분이 처한 이 상황은 이 온 세계 전역에 창궐한 질병이 오랜 시간 지속되면서 심신이 많이 위축되어 있는 중에 있습니다. 그럴지라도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이 요한복음 일 장의 말씀을 통해서 그 말씀의 본질이 생명이고 또 예수님께서 생명을 귀히 여기셨던 것처럼 저와 여러분도 생명을 귀히 여기며 살아가는 그런 계기로 삼게 되시기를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 또 우리가 속한 가정, 지역사회 이웃들에게 생명의 호흡을 우리가 전해줄 때에 하나님의 생기는 우리가 가진 지식과 율법, 시대와 장소를 넘어 곳곳마다 스미고 하나님 나라의 새 창조 역사 이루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끝으로 우리 믿음이 분명한 토대 위에 견고히 서기 위해서 예수님이 세상의 빛이심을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오늘 본문 구 절에 그 내용이 나오는데 우리 구 절 말씀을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참 빛, 곧 세상에 와서 각 사람에게 비추는 빛이 있었나니. 아멘. 오늘 본문에는 이 증인으로 등장하는 세례 요한이나 예수님의 제자들은 모두 생명을 본질로 하는 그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곁에 오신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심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성경 역사 통틀어서 아무리 애쓴들 하나님을 바로 알거나 주님께 가까이 다가가는 건 불가능했습니다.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는 말입니다. 그리스도 이전까지는 세상 하나님께서 어떻게 세상을 지으셨는가, 또 그 본질은 무엇이었는지 전혀 알 수 없었지만 이 성육하신 예수님을 통해서 그 모든 비밀이 저와 여러분, 즉 모든 믿는 자들에게 활짝 열리게 된 것이죠.
시간과 공간을 초월하여 하나님과 함께 계셨던 그 말씀이 생명의 능력을 발휘하여 세상을 지으시고 이제나 저제나 영원토록 우리와 함께 하시고자 빛으로 찾아오셨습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은 생명의 빛이십니다. 하나님에 대해 어두웠던 눈을 밝혀 하나님 나라에 대한 모든 것을 계시해 주실 영생으로 이끄시는 생명의 빛 말입니다. 이러한 사실을 깨닫지 못할 때는 비록 세상에 종노릇하며 그 썩어 없어질 것에 목을 맸던 우리들이겠지만 이제는 생명의 빛이 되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보았기에 그 어떤 정죄함도 없이 자유함을 누리게 된 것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생명의 빛이신 예수님을 통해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이제는 세상을 향해서 예수님의 복음을 전할 한 줄기 빛이요 소망임을 믿으셔야 합니다. 오랜 질병의 우려로 심신이 지친 이 세상을 향하여 우리에게 은혜로 허락하여 주신 그 구원의 감격, 그 기쁨을 가지고 세상을 환히 비출 때에 우리가 속한 곳에서 생명 역사가 나타나게 되고 지금 이 어려움도 극복하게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께서 이 말씀 통하여 우리의 삶에 놀라운 일, 새 창조의 역사 이루어 주실 것을 굳게 믿고 주님과 함께 동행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생명의 빛으로 우리 곁에 오신 임마누엘의 하나님, 모든 믿음의 시작이 되시는 예수님이 누구신지 말씀 통해 상고하고 이 아침에도 새날과 새 창조를 소망하며 예배 드렸습니다. 연약하여 죄악의 유혹에 방황하는 우리지만 이 불쌍한 영혼 구원하시기 위해서 사랑으로 다가오신 주님과 동행하여 더욱 하나님과 친밀한 인생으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언제나 우리를 지켜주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